안녕하세요, 차굴러가유 이지훈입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 제가 준비한 중고차는요, 자신의 품격과 무게감을 올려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주행 시의 드라이빙의 여유까지 느껴볼 수 있는 수입 대형 SUV 차량으로 갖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 차를 한번 몰게 된다고 하면요, 팔랑팔랑거리는 국산 SUV는 눈에도 들어오지 않을 만한 묵직함을 보여주는 SUV의 명가 랜드로버 차량으로 갖고 나오게 되었는데요. 심지어 이 차를 딱 보면 이 가격대가 맞아? 라고 생각까지 드는 뚜렷한 가성비까지 보여주는 녀석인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강인함과 세련미, 우아함까지 완벽한 조화를 이루고 있는 차량입니다. 유려한 roofline과 정제된 실루엣은 존재감마저 잃지 않게 만드는 모습을 보여주는 녀석이고요. 길쭉하게 뻗은 측면부 라인과 볼륨감 있는 휠 아치는 SUV의 본질적인 힘을 드러내는 녀석이고요. 또한 비대칭으로 이루어져 있는 테일게이트는 이 차량만의 시그니처 라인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차 안으로 들어서면 고급 소재와 정교한 마감으로 탑승자 모두 편안하게 머물 수 있는 공간이 되는 녀석이죠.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중고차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5 TD6 HSE 차량으로 갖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누가 보더라도 4천만원 이상쯤은 보이는 신차가 1억에 육박하는 고급 SUV 차량인데요. 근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이 글쎄 2,990만원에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제는 정말 손에 꼽히는 가성비 좋은 중고차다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신차가가 거진 1억이나 하는 차량인 것만큼 성능이 어마무시하게 좋은 차량인데요. 묵직한 존재감만큼이나 성능 또한 좋습니다. 3000cc 디젤 엔진 V6 차량이기 때문에 258마력 61.2kg이라는 강력한 토크를 뿜어내는 녀석이기 때문에 어떠한 지형에서든 여유로운 주행이 가능한 녀석이고요. 자동 8단 변속기가 부드럽게 단수를 이어가며 고속도로에서도 안정적인 토크 밸런스를 유지해주는 녀석입니다. 또한 연비도 인상적인 녀석인데요. 복합 기준으로다가 9km 이상이 찍힌다고 하니까 효율적인 디젤 연비로 도심 주행은 물론 장거리 여행에서도 부담 없이 즐기실 수 있는 녀석이죠. 자, 간단하게 디자인적인 측면 다시 한번 살펴본다고 하시면은요, 일단 디스커버리 4에서 단종이 되면서 디스커버리 5가 나오게 되었는데요. 그 전에 있던 문제들을 다 보완해놓고 나온 차량이기 때문에 성능 또한 좋을 뿐만 아니라 디자인적인 측면도 도심형 SUV에 걸맞는 세련됨을 보여주고 있는 녀석이고요. 에어 서스펜션을 올려놓고 있지 않아도 정말로 큰 웅장한 차체를 보여주는 녀석입니다. 그냥 보통 사이즈의 에어 서스펜션 세팅인데요. 제 키보다 높을 만큼 정말로 우람한 차체 크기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공간 활용성이 정말로다가 좋은 녀석입니다.
패밀리카를 내가 만약 구매를 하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한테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릴 수 있는 7인승의 대형 SUV 차량이죠. 후면부 자체도 박스형 SUV라고 하기에는 좀 더 유한 느낌을 많이 받고 있는 녀석입니다. 루프 스포일러도 길쭉하게 나와 있어서 SUV만의 그 독특한 스포츠성도 느껴보실 수가 있는 아주 야물딱진 녀석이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동 트렁크도 탑재되어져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가 열리면 광활한 트렁크 공간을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일단 지금 뭔가 이렇게 답답하게 서 있죠? 한번 그냥 누르기만 하면은 전동으로 뭔가 공간 활용성이 좀 더 창출되기 때문에 차박 캠핑 같은 거 가셨을 때도 정말로 요긴하게 써먹으실 수가 있고요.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풀 커버 매트까지 사용하시면서 관리를 해놨기 때문에 차 관리 상태는 정말로 좋은 녀석이다 설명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 오늘 신차가 1억에 육박하는 고급 SUV 같이 한번 보고 계신데요. 단돈 2,990만원, 이것도 저렴한데 그냥 가면 섭섭하시겠죠? 구독이랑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신다면 공짜로다가 10만원씩 할인을 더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인터넷 검색창에 신사중고차를 검색하시거나 댓글란에 인터넷 주소 참고하시면 수원에 있는 전체 매물 다 보실 수 있으시니까 많은 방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로 한번 넘어와 봤습니다. 뭐 눈치 코치가 100 다니신 분들은 벌써부터 알고 계셨을 텐데요. 실내는 베이지 시트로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랜드로버의 상징인 탄 시트가 아닌 이런 베이지 시트가 들어가져 있는 녀석인데요. 이것도 뭐 나름 나쁘지 않네요. 정말로 화사한 느낌을 많이 받고 있고요. 핸들 빵빵이까지 베이지 톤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화사한 느낌을 많이 받을 수가 있는 녀석입니다. 그리고 전차주분께서 관리를 정말로 잘하신 게 베이지 시트 때가 탈만도 하잖아요. 차에서 담배 냄새 전혀 안 나고 시트 관리 상태도 아주 짱짱하게 유지를 잘 시켜놓은 녀석이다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 대시보드 콘솔 라인 마감 자체가 정말로 정교하게 잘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런 실밥 같은 것도 아주 조목조목 잘 들어가져 있고요. 원목 자재의 우드 트림까지 있기 때문에 뭔가 고풍스러운 느낌까지 느껴보실 수가 있는 아주 야물딱진 2,990만원의 랜드로버 D5인데요. 오늘 준비한 이 차량 어떠한 옵션이 있을지 저와 함께 한번 살펴보도록 하시죠. 널찍한 인치수를 자랑하는 메인 디스플레이 안에는 갖가지 미디어 버튼들이 탑재되어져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나오고 있는 모습 확인이 가능하시네요. 밑으로는 풀 오토 에어컨 시스템과 열선 시트 버튼 탑재가 되어져 있고요. 오픈을 누르게 되면 따로 비상금을 숨길 수 있는 히든 수납장까지 탑재되어져 있습니다. 랜드로버의 상징 조그 셔틀 형식의 기어봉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각종 주행 상황에 맞게끔 주행 모드를 변경할 수 있는 버튼들과 아주 푸근한 승차감을 위한 에어 서스펜션까지 탑재되어져 있고요. 전자 파킹 기능 당연히 탑재되어져 있습니다. 오프로더성이 짙게 보이는 포포크의 핸들에는요, 크루즈 컨트롤과 함께 핸들 열선 기능 부착되어져 있고 트립 컨트롤러와 핸즈프리 장착되어져 있네요.
시인성이 정말로 뚜렷한 풀 전자식 계기판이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3단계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최고급 오디오 시스템 메르디안 사운드 스피커가 탑재되어져 있습니다. 일상생활에서 가장 안전한 옵션 후측방 감지 센서와 함께 정말 넓은 인치수를 자랑하는 듀얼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확인이 가능하네요. 자, 후석으로 한번 넘어오게 되었습니다. 제 키가 180이고 앉은 키가 정말로 큰 녀석인데요. 이 앞쪽 시트를요, B pillar 뒤로 한참 뒤로 해놔도 이렇게 넓은 공간 활용성을 만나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패밀리카로 쓰기에 정말 최적의 차량이 아닐까라는 생각까지 하고요. 뒤쪽에도 각종 풀 오토 에어컨 시스템과 열선 시트가 탑재가 되어져 있고 ISOFIX까지 장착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카시트도 요긴하게 써먹으실 수 있을 만한 패밀리카 중에 하나인 것 같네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해본 랜드로버의 최고의 패밀리카 디스커버리 5 같이 한번 만나보셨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지금 봐도 4천만 원은 넘어 보이는 아주 고급스러움을 자아내고 있는 녀석인데 오늘 준비한 차량 단돈 2,990만 원이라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해당 차량은요, 2018년식 6개월 만 킬로 보증도 가능한 아주 최근 연식의 짱짱한 녀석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키로수 11만 5천 킬로밖에 뛰지 않았고요. 당연히 무사고에 현재 상태에서도 누누수 하나 없는 컨디션 똘망똘망한 녀석인데 오늘 제가 준비한 금액 2,990만원 정말로 저렴하게 한번 준비를 해봤으니까 위에 있는 번호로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열심히 하고 성실한 이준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